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전부자의 다육사랑님 농장에 화분이 정말 많이 입고가 되었거든요. 제가 영상을 찍어 왔는데 저는 월요일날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요. 토요일날 전부자의 다육사랑님 실방을 하신다고 합니다. 오후 2시에 실방을 하신다고 해서 저는 영상이 늦게 올라가기 때문에 실방에서 먼저 찜을 하시라고 또 예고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실방에서 먼저 찜을 하시고 또 없는 경우도 물론 있겠지요. 판매가 다 되는 경우도 물론 있고요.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어 왔는데 영상을 월요일 날 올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미리 또 전부자의 다육사랑님 실방 광고를 먼저 하게 되었네요. 전부자의 다육사랑님 실방은 토요일 오후 2시하고 7시 정도에 실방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들어가셔서 예쁜 아이들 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예쁜 아이들 캐릭터 화분이라든가 이렇게 예쁜 N 화분도 들어와져 있고요. 보석이 있는 붐붐 화분도 이렇게 들어와져 있어요. 신상으로 들어와져 있어서 이렇게 많은 한 가지가 많은 양이 들어와져 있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조금 늦게 올리기 때문에 이 아이들 실방에서 먼저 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고요. 새로 입고된 아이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제가 월요일 날 요 영상을 두 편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누구나 좋아하는 캔디 화분도 이렇게 큰 아이들, 캔디 화분이 요 아이들은 12cm, 14cm 되기 때문에 조금 큰 아이들이죠. 요 캔디 화분도 입고가 되었어요. 그래서 먼저 실방에 들어가셔서 찜을 하셔도 됩니다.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져 있어요. 지금 이 영상에 다 나오지는 않았고요. 제가 두 편으로 담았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날 영상을 올려드리는 걸로 하고요. 먼저 전부자의 다육사랑님 실방에 들어가셔서 찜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해드렸고요. 저는 월요일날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